선호 원, 선호 원정인데 솔로들에 대한 할 거를 제- 하러 가면 어떡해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나가서 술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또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커플이 될 수도 있고 크리스마스 날 승리로 윈디한테 선물 주면 되잖아요. 끼끼 잡으러 간다니까요. 그거는 <laughs> 나중이고 일단 오늘이 중요하잖아요.
너무 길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야, 분량 얼마 뽑는 거야?
일 위, 일 위를 잡고 최선을 다해서 이기면은 내일 안 힘들다.
항상 시즌이 있으니 경기가 있어요. 익숙해가지고 아쉽진 않아요. 어차피 솔로여가지고. 저 솔로일 때 크리스마스면 있는데
그만해요. 너무 오래 찍었어. 아, 갑자기 생각났어. 크리스마스 할 거 없으면 저희 원정 경기 응원 오시면 돼요. 고향 체육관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자고 싶은 농구장 와서 용호 나잇나잇 세레머니 보고 일찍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민성이 지금 쫙 올라와가지고 일 입담도 늘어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보통 그냥 넷플릭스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치킨이랑 그런 거 시켜서 치킨에 맥주 해서 그냥 노트북 로맨스 그.
저 이제 유튜브 촬영 안 해요. 디엠 받았어요. 또. 유튜브 찍을 시간에 농구하래. 상처 받았어요, 지금 그날. 집 밖에 나가면 위험해요. 집 지켜야죠. 홈파티, 홈파티 혼자. 원래 인생 혼자예요. 혼자 살다 혼자 가는 거죠. 캐롤, 캐롤을 울면 안 되로. 저는 이미 선물 못 받으니까.
혼자 보내시는 분들 가볍게 배달 음식 하나 시켜서 오티티 보면서 맛있게 먹는 게 저는 메뉴. 어 개인적으로 좀 피자가 좀 땡기는데요. 파파땡스. 예. 나홀로 집에 정주행하시 케빈과 함께 또 뜻깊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제가 약간 그런 건 별로 그렇게 막 뭐 의미 두지 않아가지고 제 생일도 별로 크게 의미 두지 않아요. 제 생일 선물 많이 챙겨주세요. 영화로 저기 나홀로 집에 보는 거. 누가 누가 누구야? 아, 제 봐봐요. 제 아내랑 결이 비싸다니까. 뭐 찾는다고 나옵니까? 찾았으면 진작에 나왔겠지 뭐. 그거 뭐 크리스마스라고 찾으러 나가고 나가면 뭐 우울하게밖에 더 합니까? 그냥 집에서 그냥 적적하게 그냥 영화나 보면서 그냥 달래는 거죠. 그냥.
빨간 날이니까 일단 늦잠 열두 시까지 푹 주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낮술로 와인 세팅을 딱 한 다음에 와인 먹을 치즈나 파스타 양식 위주. 요즘에 좀 느낀 게 낮술이 연서가 있어가지고 <laughs> 술을 먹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분이 여태 자다 와가지고 지금
이거 올리면은 저 계정 폭파시킬 거예요. 어, 대학생도 크리스마스 동계훈련 했죠 그때는. 아, 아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해줘야지. 그때는 막, 막 일반인이라서 연말 파티도 했었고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면서 놀러 갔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아, 요즘 또 뜨고 있는 또 동네 아니겠습니까? 신당동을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해봅니다. <clears throat> 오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진짜. 거기 시장도 있고 동네 구석구석에 있는 좀 와인 바라 할까? 네, 그런 것도 되게 많고.
집에서 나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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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one two three 해주는데 <laughs> 집에서 편하게 보시면 아 식상한데 그러면. 저는 항상 뭐 친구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은데 집에는 안 있었어요. 근데 왠지 그런 그 뜻깊은 날 쉴 때는 집에 있으면 뭔가 울적할 것 같아서 그냥 밖에서 친구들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 아 <laughs> 나홀로 집에는 그 친구들과 자리가 끝난 다음에 집에 가서 뭐 보시면 되고 크리스마스 때는 나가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친구들과.
루틴, 루틴. We know same thing. Box out, rebound. Box out, but them, no, no three. We haven't beat them yet. Let's beat them today.
One, two, three.
Hey!
리바운드 박인웅.
스타, starting 체질, starting, starting, starting 체질. Starting 체질, starting, starting.
어, 뭐 누가 하나를 할 거 없이 다 잘했고 또 리바운드가 중요했는데 오누아쿠도 그렇고 카터도 그렇고 우리 캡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골밑 싸움에서 잘 싸워준 게 좋은 게임, 게임의 원동력이지 않았나.
No. No.
가드는 뭐 저희가 시래형 뭐 알바노 어느 팀이랑 붙어도 저희가 뒤지지 않잖아요. 우리 빅 포워드들과 센터들이 잘해주면 어느 팀이든 저희 무시 못하죠. 우리 상재 리바운드 아주 너무 좋았어요. 네.
인터뷰할까요? 상재 옆에서. 어, 뭐 별다른 건 없고요. 일단 뭐 저희가 뭐 일 등 팀이고, 네, 저희는 이제 또 올라가야 되는 입장이고, 항상 매 경기 어, 정말 열심히 네, 감독 코치님이랑 선수들이랑 준비하고 있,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요즘 경기력이 좋고 팀이 또 연승을 달리고 있고, 그래서 홈에서 하는 경기인 만큼 네, 꼭 이기자고 얘기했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뭐 제일 고참으로서 네, 관형도 그렇고 시령도 그렇고 경기를 많이 뛰든 안 뛰든 정말 저희 후배 선수들 어, 제가 주장이지만 제가 못하는 부분 역할이 분명히 있고 그 부분을 정말 시령이랑 관형이 잘 어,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든든하고 네, 아무래도 시령이 또 starting 체질이 아닌가 싶어서 앞으로 이제 시령을 자주 네, starting으로 한번 기용을 하면은 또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eah, uh, you know, we haven't beat them yet uh, this season. So first two rounds we played at their place. So I, I was excited to, to play them here. I think, uh, you know, we play really good here. We've been on a, um, you know, a good condition lately, the whole team. Thought we did really well. I think um, S J, S J rebounded really, really good today. I mean, he rebounds like that. He's, you know, we're really, really hard to beat. So um, that was, that was really good. So yeah, I think everyone just, uh, we have more chemistry. I think everyone knows, you know, what they need to do for the team to, to win. Um, like I said, the uh, team atmosphere is really good right now. So um, we're not always gonna score ninety points, but I think, like I said, uh, we did a really good job of rebounding. S J did a really good job. Chief, everyone did really well today. Rob Carter did well. So um, just, you know, credit to, to all the guys. Ah, no, I just, uh, I just did it 'cause I was like, I, I didn't, I can't believe I made the shot. Yeah, it was a lucky shot. I just put my hands up. I said, oh, well, well I made it. So that's, that's all it meant. Yeah.
후배들이 저를 잘 놀려가지고 예, 놀, 놀린 거예요 그냥. 아, 그냥 열심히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뭐 선발로 뛰켜주신다는 거는 뭐 감독님께서 책임감을 가지라고 이렇게 뛰켜주신 것 같은데, 그래서 팀에 누가 되지 않게 좀 열심히 수비부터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쫓아다니려고. 솔직히 슛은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서명진 선수를 처음부터 막으러 나갔는데 좀 슛을 안 주려고 최대한 열심히 쫓아다녔던 게 네, 좋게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따라가려고 마음 먹고 나왔고, 그리고 뭐 공격에서야 뭐 알바노 선수가 있기 때문에 뭐 공격에서야 부담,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좀 수비에서 네, 힘을 쏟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직 <laughs> 몸이 풀리면은 네, 쫓아다니는 건 잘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홈 사 연전 이번을 아마 잘 마무리하면은 저희가 좀 그래도 중위권 이상으로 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그걸 다 인지하기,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홈 사 연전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시즌이 끝났을 때는 저희가 좀 높은 곳에 어, 있을 수 있도록 네, 선수들 똘똘 뭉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